자, 수능 특강 신경 흥분의 전달 삼 점짜리 칠 번 문제입니다. 음. 자, 민말이집 신경 A와 B에서 디원과 디파이브의 위치를 나는 A와 B에 각각 활동 전위가 발생했을 때 각 지점의 막전위 변화를, 뭐 여기까지는 일반적으로 평이한 문제들이지. 자, 문제는 기역입니다. 자극을 동시에 일, 어디에? 디원에 자극을 줬고요. 몇 millisec일 때? 사 millisec일 때. 그리고 일에서 오는 디원에서 디파이브를 순서 없이 나타냈고 각각 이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중 하나이다. 지금 어떤 게 이 센티미터고 어떤 게 사 센티미터인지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 옆에다 그림을 하나 그려놨어요. 음. 자, 이 센티미터라고 가정을 해보면 요 구간 사이가 전부 영, 이, 사, 육, 팔이야. 그럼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라는 친구는요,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일 millisec, 그 다음에 디쓰리까지는 자, 이렇게 쓸까요? 응. 여기 디투까지 가는 데는 일 millisec, 디쓰리는 이 millisec, 디포 삼 millisec, 디파이브 사 millisec. 그러면 지금 시간이 사 millisec에서, 그럼 사 millisec에서 얘는 영이니까 막전위를 한번 적어보자고요. 요 위에다가 색깔을 좀 칠해놓고 여기다가 막전위를 각각 적어보면 이 친구는 사 millisec의 막전위니까 마이너스 칠십. 얘는 일 초를 빼야 되죠. 그럼 삼 millisec 때를 봐야 되니까 마이너스 팔십. 그 다음에 얘는 이 millisec 빼면 이 초일 때니까 얼마? 플러스 삼십. 삼 초일 때는 가는데 삼 초 썼으니까 일 초 남고 마이너스 오십 여기. 그리고 다시 마이너스 칠십. 얘는 사 millisec는 이제 자극을 막 받은 시점이 되겠지. 반면에 밑에 있는 사 센티미터짜리는 여기까지 가는데 일 millisec, 디파이브, 디쓰리까지가 일, 디파이브까지가 이 millisec, 디투까지는 영 점 오 millisec, 디쓰리까지는 일 점 오 millisec가 걸리겠지. 그럼 이 친구도 여기다 막전위를 한번 적어보면, 자, 사에서 영, 여기는 마이너스 칠십 똑같고요. 음. 사에서 영 점 오 빼면 이 점, 아, 사에서 영 점 오, 삼 점 오니까 여기쯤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팔십하고 마이너스 칠십 사이니까 뭐 대략 마이너스 칠십오라고 가정해 봅시다. 일 초니까 일 초 빼면 삼 초 남고 마이너스 팔십이 될 거고, 일 점 오, 사에서 일 점 오 빼면 이 점 오 초, 이 점 오 초일 때는 영. 그리고 이 빼면은 이 초니까 플러스 삼십. 자, 이 친구를 우리가 여기 옆에 나와 있는 표에서 찾아야 된단 말이지. 그럼 봅시다. 음.
지금 여기 영이 나와 있네. 영은 아이고 영은 사 센티미터짜리에 나오는 거니까 지금 A에 여기 영이 나와 있단 말이지. 그럼 A는 사 센티미터 per millisec, B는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. 즉 얘가 B, 얘 아래에 있는 친구가 A가 된다라는 얘기고 영이 나와 있는 이 로마 숫자 일이 디 포가 되겠다. 그리고 B에서 B의 마이너스 팔십, B의 마이너스 팔십이 디 투, 그러니까 이가 디 투, 그리고 사의 마이너스 팔십, 얘가 디 쓰리 이렇게 되겠지. 음. 그러면 삼하고 사가 남았어요. 음. 자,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해결된 게 디 포 요거 해결됐고 디 쓰리 됐고 디 투 됐어. 그럼 디 원이랑 디 파이브가 남았네. 그럼 마이너스 팔십이랑 플러스 삼십이 있어야 되는데, 음. 지금 둘 다 마이너스 칠십, 마이너스 칠십이 나왔어. 음. B의 쓰리가 지금 어디 갔어? B의 여기가 마이너스 팔십이고 얘는 A는 마이너스 칠십이 지금 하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여기가 디 원이 되겠지. 그러면 쓰리가 디 파이브가 되겠네. 그러면 A는 플러스 삼십, B의 디 쓰리도 역시 플러스, 아, 플러스 삼십 참. 플러스 삼십, 플러스 삼십이 되겠네. 따라서 일은 디 쓰리다 틀렸네. 디 포가 될 거고 A와 B의 막전위는 플러스 삼십으로 같을 거고 기역이 오 밀리세컨드일 때 B의 쓰리래. B의 쓰리는 쓰리가 지금 디 파이브네. 여기입니다. 음. B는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였고 그럼 가는데 몇 초? 사 밀리세컨드. 그럼 오에서 사 빼면 일 밀리세컨드. 그럼 일 밀리세컨드의 눈금을 보면 마이너스 오십이고요. 세포 안으로 나트륨 유입, 즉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지. 그러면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.